아.
그래.
나쁘지 않게 나와.
뭐야 이년은?
말해봐 이년아.
야 이년아.
들려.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괜찮아. 민혁이 와꾸와 괜찮아.
지랄 났노.
괜찮아.
<laughs> 백만 분의 일.
어, 아 씨발. 아니 지구가 흔들렸어.
<laughs> 뭘, 뭘 찍어?
잠깐만요.
삼, 네, 일.
야, 왜 시작해? 아,
아 민혁아 그러면 안 되지.
쌍불알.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임? 뭔데? 아 뭐야? 어 이게 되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엥? 그냥 못 던지네. 이거 이렇게 던지는 건가?
아!
<laughs>
민혁이 병.
이거 참아라.
오민혁 병.
어, 홀리 쉣.
어, 계속 그러면 나 이런 막 쓴다.
어허.
그냥 써뿐다 이거.
민혁이 병. <laughs>
<laughs> 이거지.
무빙, 무빙.
받아라!
응, 비켜.
오, 이걸 피해? 안 되겠다. 평생 던진다.
<laughs> 씨발.
<laughs> 일로 와이!
어이 씨발.
으아!
<laughs>
아, 아, 씨발.
바로 안 넘어지네?
<laughs>
<laughs>
씨발, 너 일로 와. <laughs> 너 일로 와.
던져!
너 일로 와.
경례 드립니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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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이 힘이라 힘 트리오의 박수로 경례 드립니다. 경례!
야, 이 새끼.
아!
아직 지 군번 기억하는구나.
형이야!
그만 던져, 씨발년아!
버려!
<laughs>
<laughs>
에이, 설마.
설마 떨어졌나 여기서. 아이 그럴 일은
이 자식, 와, 저, 야, 이 집 빡대가리 저 있나?
아직도 좋아했나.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따마 씨.
말년.
또 떨어졌는데?
와 진짜 쓸모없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진짜 개 생긴 것도 개, 개 멍청하게 생겼다 진짜.
개 쓸모 없다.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쓸모가 없어.
가, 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 씨발년아!
레전드.
설마 떨어지.
아,
도망가야 돼.
잡아줘.
방송 가면 방송 도망쳐.
왜 도망가, 씨발. 같이 가자고.
난 친구 따윈 없어 이년아. <laughs> 아직 다 안 올라갔어. 목소리 들리는 거 보면은.
<laughs> 마이크 소리도 씨발 안 들려.
안 들려도 돼, 괜찮아.
안 들려도 돼. 나 아니잖아.
아, 아,
떨어져.
바닥으로.
아, 거지 새끼야.
어, 씨, 뭐야, 뭐야, 뭐야.
야, 이 거지 새끼야. 좋아? 나 빼고 가니까 좋냐고, 야, 이 거지들아.
야미. <laughs> 뭐야, 이 쓸모없는 년.
야, 이 거지 새끼들아. 씨발, 내가 <laughs> 데려가라고 했지.
이래?
이 거지 같은 새끼야.
박현 안 살려야지.
이 씨발 년들. 진짜 꼭 돌려받아라. 민혁아, 포기하면 편하다.
응?
내려온나?
내 유명한 안내서에 새로운 페이지를 찍어야지.
라고. 내 말 못 들은 척하지 말고 빨리 살리라고. <laughs> 내 말 못 들은 척하. 야, 야, 이 거지야.
스카우트 지도자 마이어스.
야, 이 광물아. 야, 이 거지 같은 새끼야.
<laughs> 아.
살리라고, 씨. 야, 이게 새끼야. 야, 이 가짜 초록색아. 야, 이 오버. 야! 너 뭐해?
아, 으.
어이? 야, 민혁이 자살 시도하는데
아, 언제 와? 아니, 민혁이 어디 갔냐고 했냐나. 빨리 빨리 데려와.
빨리 뛰어내려라 그냥. 응? 어머. 어, 야.
<laughs> 뭐야?
야, 초록아.
박현아 살아나?
아니, 야, 초록아.
<laughs> 살아나긴 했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님. 민혁이 방금 뒤졌는데?
뭐해 이년은? <laughs> 왜 말을 안 해?
민혁이 방금 뒤졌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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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났네.
어.
민혁이 어디 갔냐?
<laughs>
아, 내 마시멜로! 어. 아니 박현아 살리, 아니 니 왜 죽은 거야? 아니 둘 다 일 단계에서 쳐 죽은 거임?
그니까.
진짜 개 못하네.
저, 전혀.
아니
아니, 올라, 아니, 올라가라, 올라갈라 했는데, 박현아가 씨발, 뒤지는 게 더 빠르다 해서 뒤지, 그냥 뒤졌는데?
괜찮아.
뭔 개소리야 미친년아!
괜찮아요.
이 비응신 같은 년.
<laughs> 씨발.
비응신 같은 년.
싸우지 말라고.
말을 할 줄 모르죠? 마이크 안 들리죠? 마이크 안 들리는지 모르죠? 병신.
들리잖아.
병신.
<laughs>
씨발.
뭘 보노, 뭘 보노, 뭘 보노, 뭘 보노, 씨발, 할 줄 아는 게 없죠? 아.
얼마나 년이 이거.
인정. 아니.
니가 날 죽였어.
<laughs>
야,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어? 빨리 올라가봐. 와, 이것도 못 올라가. 와, 니 씨발.
아, 존나 쪼말거리네, 씨발.
님 게임 하지 말아요.
난 이거 해야겠다.
어이?
너, 너.
아, 이거 하라고!
이거 이거 이거.
이, 이, 이라, 이라.
살짝 거리 거리까지 해서 할까? 띠띠띠띠 이나이라.
청상.
이, 이, 이라, 이라.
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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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리마.
바다, 창, 청상.
이, 이라, 이라.
청상.
아이 세 명 다 맞춰봐 이 새끼들아.
오, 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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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거? 어? 아이 아이
맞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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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아이
어이?
뭐야 이거? 닝닝닝닝
비켜.
닝닝닝닝.
닝닝닝닝 괜찮아.
아, 더러워. 갈래.
가자. 어? 이 정도면 됐겠지. 뭐? 오케이.
이게 뭔데?
어이?
야, 야, 타와, 빨리, 빨리, 한 명 타. 밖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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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타, 안에 타.
왜 이렇게 타노?
아니, 여기, 여기, 여기 타.
어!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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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오! 야, 믿어!
니 잘못했대.
엄마리요.
야, 니도 타라, 니도 타라!
밖에 한 번 더.
타라, 타라, 타라.
그거.
개꿀잼이다, 이거. 갑니다!
음. 갑니다. 이쿠요이.
아,
어?
아.
아!
<laughs>
아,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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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나가워.
따거? 이 새끼 정글러였네?
이 새끼 증거가 였네. 아니.
머싱시, 우노, 더시, 워덕시, 머싱시.
아나시 뭐 똥치.
어,
모든 게 많은 게 어딨어, 이 새끼. 진짜 작아서 안 보이는 거임, 얘.
좋아. 아, <laughs> 아래 있어.
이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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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뭐야?
<laughs>
<laughs> 아쉽다.
안돼, 안돼.
민혁이 추락했는데? 소리가?
아, 알아서 오겠지.
민혁이 안 보이는데 그냥? 추락했다 그냥.
씨발.
<laughs> 소리 봐라.
이상한 소리만 들려. 뭐 하고 있는 거야?
우와!
응? 넌 그거나 처먹어라. 응, 다 내 거.
음, 군대 먹어야겠다.
<laughs>
멧돼지야, 그건 나눠야지, 씨발. 야, 처음으로 다 생존했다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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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인정.
일로 와봐. 아, 해.
왜?
아.
아, 아.
맛있, 맛있나?
어, 뭐야, 먹어지네?
이런 씨발.
맛있나?
어, 뭐, 맛있다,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전, 야, 뭐야, 붕대 있네, 개꿀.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이 정도면 충분히 간다, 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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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딱 보고 있잖아, 여기.
오케이.
니들 딱 보고 있어, 지금 거기서.
어어.
오야! 으랴! 이거지!
오, 살았네?
<laughs>
근데 못 간대.
뭐가 충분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못 간다고? 못 갈 정도의 체력이야? <laughs>
비 내리는데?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자, 남의 열차. 이제가 형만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어.
뭘 벌어, 개새끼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씨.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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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둘 다 쓸모없네.
항상 뒤진 자가 말이 많다.
<laughs>
아이, 봤는데.
그거 박현아가 내 죽였어.
야, 씨.
나는 피해자임.
지랄하지 마라, 이년아.
아, 그래?
거짓말이야.
박현아가 죽으라고 나한테 연락 왔었어.
응, 아니야.
아, 그래?
날조하지 마. 어, 야, 어, 어, 간다, 간다, 이거.
오, 오, 잡, 잡아!
어, 어휴.
어.
<laughs> 안 돼.
간대! 간대! 밑에, 밑에 그 뭐지? 쉬운 거 있음.
풋내기 있구나.
음.
비비지 마, 이년아.
오, 잠깐만, 잠깐.
이씨, 갔는데?
아, 씨발.
<laughs>
야, 템 가져가라. 템 가져가라. 붕대 갖고 가라.
왔노?
왔다, 왔네. <laughs>
그래, 분량 뽑고 있어라.
와.
화장실 갔다 옴.
미친년.
미친년이야? 갔냐? 저 새끼 갔냐? 씨발, 갔냐?
갔다.
병신 같은 년.
<laughs>
오케이.
좆됐다, 이거.
와.
내 발 밑에 귀뚜라미가 있어.
나이스!
어.
잡식성 박현아는 먹을 수 있다, 애가.
아, 붙여봐. 나 어.
아이, 뭔 남정네 새끼가 뭐 벌레가 무서워. 야, 야, 걱정 마라. 귀뚜라미 입장에선 이거, 그게 더 무섭다.
아!
벌레보다 네 얼굴이 더 무서운데 왜 저런 거임?
야, 이 씨발년아.
아, 씨발, 한 명 쓸모가, 어, 있네. 어, 미안해.
얘야.
<laughs>
주변을 잘 살피고 욕을 하라고. 얘, 얘야.
야, 이거 니 치모라.
야, 근데 약간 당근이 야한데?
<laughs> 와, 진짜 당근 보고 이제 꼴려? 와, 진짜 너는 진짜 정신 상태가 진짜 좀 이상하다.
아,
초록이가 당근 보고 꼴린대.
아, 씨발. <laughs> 미친.
야, 초록아.
뭐?
민혁이가 너무 미친놈이래.
내가 뭐 했는데 네가 씨발 네가 꼴려놓고 나한테 나보고 꼴린다 했지, 이 씨벌려나. 안 받아 뻔하지. 네 같은 년이 씨발 맞는 말을 했을 리가 없지.
야, 초록이가 네 뒷담 까.
왜?
너 정신 나간 놈이래.
뭐
침 질질 흘리고 있네, 저기서.
<laughs> 지랄을 한다. 너 미친년이야 진짜? 어 진짜. 아 진짜 아니 나 당근 보고 꼴린다는 새끼 처음 봤다 진짜. 어 진짜 너 미친년이야.
아니, 자세가 야하잖아.
이거 네 곡소리 아님? 아이 조용히 해 이년아.
초록아, 오민혁이 날 죽였다.
너 뭐 뭐야 왜 죽었어 이년아.
저, 저 상년이 나, 내가 먹을 거 달라는데 씨발 곧 죽어도 안 주다가 내가 죽으니까 미친년이 지랄하고 있어. 오, 오민혁, 오민혁이 날 죽였다.
<laughs> 네.
네가 날 죽였다. 어, 뭐야 이 새끼. 엥? 야, 엥? 민혁이도 뒤짐.
뭐야 이 병신들. 아니 이런 씨발 쓸모없는 새끼들.
야, 이 쓸모없는 새끼야.
<laughs>
저, 그 니가 한 소리 아니었냐?
뭘 내가 해 이 미친 새끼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아 잠깐만.
당근 존나 야하게 생김. 봤나?
초록아, 초록아, 박현아가 아까 니가 당근 먹고 꼴린다 했는데.
어? 어. 어. 그 지랄 할 리가 있나 내가 이 새끼야. 전현 빼고 전현이 했겠지. 어따 어따 씨발 옆에 니로 새끼 두 마리 데리고.
예.
와, 초록아 잘했다.
잘한다, 잘한다.
에.
와.
와.
아, 만나네. 매사? 매사가 오고.
매사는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그.
아, 쓸모없는 새끼들 살렸다.
아, 야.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밖에 나온나?
아, 나 이제 여기 그림자 있는데 괜찮아. 뜨겁대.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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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뭐고? 뭐래 뽀뽀. 야, 상자 있다, 상자 있다, 상자 있다.
뜨겁대.
얘들아. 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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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바람처럼 무한자가 이슬처럼 갈 순 없죠.
아, 아, 아. 뭘 간다, 나. 됐다.
야, 민혁아. 어?
어우, 씨발.
얘 갔는데? 네 옆에 다이너마이트 있었어.
어, 민혁이 안녕. 어, 뭐야?
민혁이 어떻게 살리냐? 어떻게 살림?
업고 가, 업어가.
이거 업어가야 돼? 아, 씨발, 잠시만.
가다 보면 잡을.
민혁이 버려. 민혁이 버려.
<laughs>
뭔 씨발 민혁이 운반해. 아, 따마 씨발 두 명 그냥 쓸모가 없네. 이런 씨발 이거 혼자 하는 거 아이가 피크.
아, 이모지 안 돼요, 마.
야, 난 그래도 누구보다 늦게 죽어서 다행이다.
민혁아, 민혁아.
<laughs> 지렸다.
가,
아, 이거 또, 또 떨어진다. 미친.
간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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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고, 간대.
아, 아이고, 가, 선인장이 돼버렸노, 이거. 아이고. 따끔, 따끔, 따끔.